시청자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 주차 집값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조사에 따르면요, 일월 일 주 일월 사일 기준이 되겠는데 전국적으로 매매가격은 영 점 이칠 퍼센트가 상승하고 전세가격은 영 점 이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지난주 매매가격 상승률 영 점 이팔 퍼센트 대비 소폭 둔화된 모습입니다. 집값을 잡으려는 정부와 시장의 술래잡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십칠일 전국 서른일곱 곳을 규제지역으로 추가 지정한 이후 전국 집값 상승 열기는 다소 진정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외외적으로 집값 상승세가 연초부터 심상치 않은 지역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강원도와 제주도로 투자가 몰리는 현상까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지역은요, 양주시가 되겠습니다. 전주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했던 양주시가 이번 주 일 점 사사 퍼센트로 올라 전국 아파트값 상승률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정부는 양주에서 집값 상승이 미미한 백석읍, 남면, 광적면, 은현면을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했습니다. 집값이 많이 오른 옥정동과 고암동, 덕정동 등은 여전히 규제지역으로 남아 있는데도 상승세가 가파릅니다. 지티엑스 씨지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노선 등 교통 호재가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공시가격 일억 원 미만 아파트나 저평가 단지 거래량이 크게 늘면서 일, 이 주 사이 일억 원대 아파트가 오천만 원 이상 급등하는 현상이 속출했습니다. 양주시 고암동 주공 이 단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이 제곱미터 십사 층은 지난달 삼십일 일 이억 원이 실거래가로 신고가 됐고요. 최근 매매 호가는 이억 오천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한 달 전 실거래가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육천만 원과 비교하면 무려 일억 원 가까이 오른 셈입니다. 이 아파트 인근 개업 공인중개사에 의하면 공시가 일억 원 미만 아파트는 다주택자의 취득세가 일 퍼센트밖에 안 되다 보니 매물이 나오자마자 바로 계약이 성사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양주 옥정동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전용면적 오십팔 점 구칠팔 제곱미터 구 층은 지난달 삼십 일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 아파트는 십일월까지만 해도 이억 원대 후반에 거래가 됐는데요. 이렇게 소형 아파트가 한 달 만에 무려 일억 오천만 원이 올랐으니 전세로 사는 무주택자들은 속이 타들어갈 지경이고 우라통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집값 상승이 사회적으로 또는 경제적으로 바람직하지 않는 현상입니다. 주거 목적이라면 오히려 세금과 각종 부담금만 늘어날 뿐입니다. 무능한 정부의 규제 정책으로 일관해온 결과물이 아닙니까? 훗날 파멸과 몰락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 위는 고양시 덕양구가 일 점 이오 퍼센트 상승, 삼 위는 고양시 일산 서구 일 점 이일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역시 고양시는 규제지역이지만 파주시가 비규제지역에서 규제지역으로 지정한 데 이어서 이렇게 인근의 또 규제지역에도 풍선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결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위는 동두천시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 오 위는 부산 기장군 영 점 칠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 동향을 전반적으로 스케치해 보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영 점 이칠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대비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수도권은 지난주 영 점 이삼 퍼센트에서 이번 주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폭이 확대되었고요. 서울은 지난주 영 점 영육에서 이번 주도 영 점 영육 상승폭을 유지했고요. 지방은 지난주 영 점 삼삼에서 이번 주 영 점 이팔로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역시 오 대 광역시도 지난주 영 점 사오 퍼센트에서 이번 주 영 점 삼칠로 상승폭이 축소되었고요. 팔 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주 영 점 이삼에서 이번 주 영 점 이영, 세종시도 지난주 영 점 이칠에서 이번 주 영 점 이사 퍼센트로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시도별로는요, 울산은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 부산은 영 점 사오, 경기 영 점 삼칠, 대전 영 점 삼칠, 대구 영 점 삼사, 경북 영 점 이팔, 인천 영 점 이칠, 제주 영 점 이육, 세종은 영 점 이사, 강원 영 점 이사 퍼센트 등은 상승을 했습니다. 수도권은 영 점 이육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서울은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 인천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 경기 영 점 삼칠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서울은 지난주 영 점 영육, 이번 주도 영 점 영육인데요. 저금리와 유동성, 입주물량 감소 및 상대적 저평가 인식 등으로 매수 심리가 높아지는 가운데 정비사업 진척 기대감이 있거나 상대적 저평가된 구축된 강남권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강북 십사 개구는요, 이번 주 영 점 영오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마포구 영 점 일영 퍼센트는 정주 여건이 양호한 공덕동과 아현동 주요 단지 위주로, 광진구 영 점 영구 퍼센트는 자양동과 광장동 역세권 위주로, 중구 영 점 영팔 퍼센트는 신당동과 황학동 일대 구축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강남 십일 개구는 영 점 영칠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강남 사 구는 송파구가 영 점 일일 퍼센트는 가락동과 문정동과 장지동 등 상대적 저평가 단지 위주로 상승했고요. 강동구 영 점 일일 퍼센트는 학군 수요가 있는 암사동과 명일동 위주로 상승했습니다. 서초구 영 점 일영 퍼센트는 반포동과 잠원동 주요 단지 위주로, 강남구 영 점 영구 퍼센트는 재건축 기대감이 있거나 일원동과 수서동 저평가 단지 위주로 상승했습니다. 강남 사 구 이외의 지역입니다. 동작구 영 점 영육 퍼센트는 사당동과 대방동 구축과 흑석동 준신축 위주로, 영등포구 영 점 영사 퍼센트는 신길동과 문래동, 도림동 등 역세권 저평가 단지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인천은 지난주 영 점 이육 퍼센트에서 이번 주 영 점 이칠 퍼센트가 상승되었고요. 특히 연수구는 영 점 육칠 퍼센트는 송도 신도시 내 상승폭이 낮았던 단지 위주로 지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남동구 영 점 삼오 퍼센트는 구월동과 간석동 등 전세 매물이 부족한 지역 위주로, 부평구 영 점 이삼 퍼센트는 신규 분양가 영향 및 서울 칠 호선이죠. 이천이십일 년도 초 개통 예정인데요. 호재가 있는 청천동과 산곡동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부산은 이번 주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조정대상 지역을 지정했죠. 지난해 십일월 이십일과 십이월 십팔일 후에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영 점 오팔 퍼센트에서 영 점 사오 퍼센트가 되는 가운데 기장군이 많이 올랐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는 저평가 인식과 키 맞추기 영향 등으로, 강서구 영 점 육육 퍼센트는 명지 국제도시와 녹산 산단 인근 신호동 위주로, 사상구 영 점 육육 퍼센트는 주례동과 모라동 등 구축 대단지 위주로 상승했습니다. 대전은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동구 영 점 사영 퍼센트는 혁신도시 지정했죠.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에 지정했는데요. 이렇게 혁신도시로 지정한 기대감이 높은 가운데 외곽의 저평가 인식 있는 판암동과 용운동, 효동 위주로 상승했습니다. 서구 영 점 삼구 퍼센트는 거주 여건이 양호한 도안 신도시와 간저동, 둔산동 위주로 상승했고요. 중구 영 점 삼칠 퍼센트는 전세가 상승 영향이 있는 태평동과 문화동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세종시는 지난주 영 점 이칠, 이번 주는 영 점 이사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단기 급등으로 매물 호가가 높아지며 거래 성사가 어려운 가운데 조천읍 중저가 단지와 종촌동, 아름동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사태 장기화로 경제의 불확실성은 심각한 수준입니다. 영업이 금지된 자영업자들의 상황은 불황을 넘어 생존 불가 수준입니다. 이런 현실 속에 증시와 주택시장은 호황이라고 하지만 빚투와 영끌로 이루어진 것이 바로 슬픈 일이 아니겠습니까? 지극히 비정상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부익부와 빈익빈 현상이 극렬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영업체를 운영하는 이백사십삼만 칠천 곳 가운데 올해 유동성 위기를 겪을 가구는 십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약 이십오만 삼천사백 가구가 예상된다고 한국은행이 밝혔습니다. 이십오만 가구가 먹고 마시는 기본적 씀씀이를 감당하지 못할 만큼 살림살이가 팍팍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폐업 위기에 내몰리는 자영업 가구도 오만 곳에 이를 전망입니다. 빚으로 버티는 영세 자영업자가 한국의 약한 고리로 전락하는 등 이번 사태 충격이 집중될 전망입니다. 가계의 금융기관 차입은 주로 주택 구입자금과 주식 투자자금, 그리고 불확실성에 따른 생계자금 수요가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앞으로 경기회복 속도 세 둔화로 가계부채의 부실 위험이 늘어난다면 부동산 시장과 금융시장에 미치는 파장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